임영웅 땡땡땡 방송 예능 뺨치네 어떻길래. 이 땡땡땡 방송은 바로 홈쇼핑 방송입니다. 임영웅 씨가 광고 모델로 있는 샴푸 방송 또 보시랴, 그리고 샴푸 방송이 아니더라도 관심 있는 제품은 조금 오래 쳐다보시느라 TV 홈쇼핑 방송 많이들 보셨을 텐데요. 이 홈쇼핑 방송을 또 아주 재미있게 보는 팬들이 많으시네요. 임영웅 씨 노래도 많이 나오고 관련된 사진들도 시원시원하게 많이 나오니까 또 여기에 감정이입들이 또 되시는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임영웅 씨 홈쇼핑 방송 이야기를 조금 할 텐데요. 팬클럽에서 원주에 사시는 팬분이 영웅님 홈쇼핑 방송 처음 보는데 이런 제목의 글을 올리셨습니다. 그래서 한번 또 이 영상 만들게 됐는데요. 사실 뉴종편TV도 이분이 올리신 글 비슷한 생각을 하면서 홈쇼핑 방송을 본 적이 있는데요. 글 쓰신 분도 비슷한 생각을 하셨네요. 사실 이분이 보신 샴푸 홈쇼핑 방송은 어떤 방송인지 직접 시청을 하지는 못했는데요. 얼추 글 내용만 가지고도 알 것 같습니다. 아마 최근 GS 홈쇼핑과 롯데 홈쇼핑을 보고 제품을 사신 분 같은데요. 글 내용은 영웅님 광고 모델로 있는 홈쇼핑 방송을 처음 보는데 완전 영웅님 유튜브 같아요. 이분 유튜브도 많이 보시는 분 같습니다. 자, 상품은 안 보여주고 웅님 얼굴과 노래만 크크크. 대놓고 효도 티켓팅 못한 사람 효도 샴푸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그 와중에 우리 웅님 미모 대박. 집에 샴푸 많아서 관심이 별로 없었는데 웅님 때문에 구매 욕구가 뿜뿜, 충동 구매할 것 같아요. 댓글로 서울 사시는 팬분이 샴푸 사는 게 아니라 웅님 사진 굿즈를 사는 건데 하하하. 이분 말씀에 뉴종편TV도 한 표를 던지는 게요. 임영웅 씨 굿즈 가지고 싶어서 샴푸 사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후반에 그 얘기 조금 더 하겠습니다. 자, 경기도 사시는 다른 팬분이 한 번도 구입 안 하셨으면 이번 기회에 써보세요. 착한 샴푸라 그런지 써보니 좋더라고요. 타입에 따라 종류도 다른가 봐요. 다른 팬분은 굿즈로 주는 웅님 사진 너무 이뻐요. 그냥 웅님 미모에 홀려 손가락이 쿡. 그래서 구매를 하셨단 이야기 같고요. 이 샴푸 아주 좋아하시는 팬분이신 것 같은데요. 그제도 사고 오늘도 사고 크크. 굿즈에 영상까지.
샴푸 바꾸고 헤어 디자이너도 깜놀하시더라고요. 깜짝 놀랐다는 얘기 같은데요. 깜놀하시더라고요. 머리가 많이 났다고. 우리 오늘도 매진시켜요. 헤어 디자이너 분이 그런 말씀도 하셨군요. 어쨌든 샴푸 효과를 보셨네요. 자, 샴푸 회사 관계자분이 이 이야기 들었으면 정말 좋겠는데요. 글 쓰신 분이 린스 한 개만 기본 구성에 넣었으면 좋겠어요. 또 이런 이야기를 하시나요? 린스가 좀 필요하신 분 같습니다. 자, 성남에 사시는 팬분은 딸들이 베란다에 그 샴푸 쌓인 것을 보고 오늘은 오버하지 말라던데요. 이분 TV홈쇼핑에 그 임영웅 씨 광고 나오면 여러 번 구매하신 분 같습니다. 자, 용인에 사시는 팬분은 샴푸 울 대장님 때문에 사용을 했는데 너무 좋아요. 기름지지도 않고요. 모발에 힘이 생기는 것 같아서 지인들도 좋아라 합니다. 이런 샴푸 칭찬의 글을 남기셨습니다. 기타 팬클럽에 올라온 홈쇼핑 관련 이야기 다른 내용 몇 개만 더 보면요. 또 이런 제목의 글이 있습니다. 경남 합천에 사시는 팬분이신데요. 팬클럽에서 보면 좋은 글 많이 남기시는 팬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글 제목은 굿즈 샀는데 사은품이 너무 많이 왔어요. 글 내용은 영웅님 포토카드 또 너무 이뻐요. 이 내용인즉 실제는 샴푸를 샀어도 임영웅 씨 굿즈가 너무 마음에 들어 샴푸를 샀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임영웅 씨 굿즈 사진과 샴푸를 이 팬클럽 게시판에 올려놓으셨습니다. 이걸 그냥 재미로 넘기실 일은 아니고요. 실제 유정편TV는 굿즈가 마음에 들어서 샴푸 사셨다는 분들 여러 분 보았습니다. 향후 임영웅 씨 광고하는 제품을 팔려고 하는 회사들이 있으면 이 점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품도 좋아야 하지만 임영웅 씨 관련된 사은품이나 굿즈 이런 것들이 좋아야 또 팬분들이 관심을 많이 가지십니다. 이분의 글에 댓글로 경기 사시는 팬분이 이 포토카드를 보고 어휴 섹시하고 예뻐라 감사합니다. 이런 글을 남기셨습니다. 아주 포토카드를 보고 좋으셨나 봅니다. 자, 부산 사시는 팬분은 울영웅님 샴푸 도착했어요. 이런 제목의 글에 머리 열심히 감고 콘서트 가야겠어요. 영웅님 포토카드 이쁘네요.
홈쇼핑으로 구매한 샴푸로 머리를 열심히 감고 콘서트 가신다고 하시네요. 콘서트 표도 또 있으신가 봅니다. 부럽습니다. 저도 오늘 도착했어요. 와우, 박스에 대박 포토카드까지 뭐 이런 댓글도 있네요. 다음은 땡땡 홈쇼핑 영웅님 샴푸 뭐 이런 제목입니다. 글 내용은 오늘도 매진 예감이네요. 앞서서 땡땡 홈쇼핑에서 뭐 방송한 거를 받았는데 핸드폰 뒤에 넣었어요. 아마 이 포토카드를 이야기하시는 것 같고요. 이번 서울 콘서트에 가지고 갑니다. 영웅님이 봐주시려나 막 이렇게 글을 쓰셨고요. 댓글로 홈쇼핑 방송이 콘서트 미리 보기 같아요. 오늘 선곡 너무 좋아요. 신청곡도 틀어주더라고요. 뭐 홈쇼핑 방송에서 생방송으로 신청곡도 또 틀어주었군요. 부산 사시는 팬분이 이 방송을 보셨는지 노래를 아주 센스 있게 틀어주네요. 구매 완료했어요. 블루색 엄청 이쁘네요. 보이는 라디오 같아요. 다른 팬분이 저도 그래서 두 세트나 사고 계속 보는 중이에요. 또 다른 분은 저는 홈쇼핑 방송에서 얼마나 샴푸를 많이 산지 몰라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 다 나눠주고 홍보를 했네요. 다들 너무 좋아해요. 뭐 이런 글 쓰셨는데요. 앞으로 선물로 특정 샴푸를 그 선물로 주면 뭐 임영웅 씨 찐팬이구나 라고 생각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임영웅 씨 노래 중 뭐 신청곡도 틀어주고 하니까 팬분들이 더 즐겁게 보시는 것 같습니다. 자, 임영웅 씨 홈쇼핑 방송 점점 재미있어지고 있네요. 자, 임영웅 씨 광고 모델로 나오는 홈쇼핑 가만히 보고 있으면 뭐 임영웅 씨 노래도 나오고 관련된 이야기로 뭐 유튜브 보는 것보다 더 재미있다 뭐 이러신 분들 계셔서 관련 이야기 좀 드렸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